가자 가자. 자, 오늘은 한양대 에이블짐에 왔습니다.
Let's get it.
Let's go! 김성진과 함께 Let's go! 자, 이제 환복하겠습니다. 자, 한잔 먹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아, 노틸러스 임팩트 머신. 자, 이제 웜업 가겠습니다. 하나, 몸풀기. 자, 오늘 일단 벤치프레스 먼저 해보겠습니다.
Let's go.
둘, 좋아, 좋아. 셋, 넷, 다섯, 좋아. 혼자 해.
넷, 다섯, 여섯, 일곱, 하체, 하체, 여덟. 근데 약간 애매하다.
아, 그래? 노틸러스. 약간 힘 풀릴 것 같기도 하고 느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야, 너 보러 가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죽겠습니다.
그다음 가자.
일곱, 여덟, 아홉, 열. 끝까지 하나,
Lazy raise. 넷, 다섯. Deltoid raise. 죽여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보인다. 여섯, 일곱. 박자 유지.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가자 가자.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열, 하나, 둘, 셋, 넷. 엄청 잘 나와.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씻고 싶긴 해.
진짜.
너 들고 왔어? 자, 이제 훈련 끝나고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자, 밥 먹으러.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 나 아직 멀었는데.
아, 크리스마스 다 의미 없어.
크리스마스 때 뭐 하지? 오, 얼른 같이.
아, 예.
여기.
감사합니다.
오, 씨.
여기 앉을까? 아, 진짜.
저쪽 앉아. 나무 책상. 죽인다. 이렇게 보여주지.
어.
자, 계란말이, 밥. 오늘의 식단. 자, 이제 저는 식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끝.